자, 1번 풀어봅시다. N이 자연수일 때 얘네들을 계산하래. 자, 일단은 저 n이 들어있는 부분을 보니까 모두 마이너스 1의 거듭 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네. 근데 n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특정수로 정해지진 않지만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저 첫 번째 항에 이 2n-1 얘는 n이 얼마든 관계없이 항상 홀수라는 걸 알 수 있지. 마이너스 1의 홀수 제곱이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1의 2n-1제곱 얘는 반드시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네. 같은 방식으로 이 n은 n이 얼마든 관계없이 짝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의 짝수 제곱 결과적으로 1이 돼버리겠지. 세 번째 마이너스 1의 2n 플러스 1제곱도 마찬가지야. 2n 플러스 1은 반드시 홀수이기 때문에 이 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 있네. 그러면은 정리를 좀 해보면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에 3x 마이너스 y가 될 것이고 두 번째 항은 플러스 5x 플러스 2y가 될 것이고 세 번째 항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플러스 x 빼기 2y가 돼버리겠지. 얘를 정리해주면 되겠네. 그러면 일단 전개해보면 쟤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y 플러스 5x가 되고 플러스 2y 플러스 x 마이너스 2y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다. 일단 사라지는 애들을 좀 관찰해보면은 일단 이렇게 사라져 버리고 또 있나? 아, 딱히 없구나. 그럼 남은 애들을 정리해주면은 얘는 3x 플러스 y가 되겠지. 그러면 답은 3번이 되겠네.